에이.
Can I, can I give one tip for Wolverine? But you smile too much for Wolverine.
아, 네. 그, 아, 네. 그 울버린으로서 한 가지 조언을 해드리면요.
For Wolverine. Right.
어, 웃지 마세요.
카리스마, 카리스마. 해봐요. 카리스마 있게 시작.
Oh.
오.
자, 그리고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전국체전 그 바디빌딩 은메달리스트 사십 대를 대표하는 바디빌더 최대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우리 재선 씨 같은 경우에는 휴잭맨의 어떤 부분과 가장 많이 본인 몸이 닮았다 생각하십니까?
그 등 근육이 굉장히 멋있으시더라고요.
어, 등 근육.
네.
그, 그 등 근육을 가장 제일 닮지 않았나 싶습니다.
쓰리, 투, 원. 휴 잭맨 울버린의 등 근육. 와우.
그러면 우리 김훈 학생은 본인의 몸 중에서 닮은 부분 있습니까?
네, 저는 승모근이 가장 그래도 닮았다고 생각해요.
승모근.
예.
예.
휴잭맨 씨와 예, 봅시다. One, two, three. 승모, 승모. 그리고 우리 최대봉 씨 같은 경우는
아, 어깨에서 팔로 이어지는 선과 그 복, 외복사근이라고 그러는데요. 바깥쪽 부분이 좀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근육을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That's the hard bit there.
와! 와!
Bang, bang, bang.
와!
Bang, bang, bang.
이 정도면 얼마나 운동해야 저런 근육이 나오는 거예요?
Uh, it, it, that takes a lot of work, and you have to be very lean to be able to get that.
이분같이 이렇게 근육을 만드시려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Have you got that photograph of me as Wolverine?
그리고 이게 저 사진에서 사실 제가 조명을 더 잘 활용을 했기 때문에 더 멋있어 보일 수 있는데요.
I'm not even sure if I...
일단은 체지방이 높지 않아야 되고 굉장히 날렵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세 분이 아, 자신의 울버린 몸이다 주장하는데요. 필살기를 준비를 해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보시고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휴잭맨.
네.
제가 꿈이 액션 배우잖아요.
네.
휴잭맨 삼촌이 출연하신 엑스맨 중에 감옥에 있는 돌연변이들을 풀어주는 장면을 연기 한번.
어. 연기를 보여주겠다, 여기서. 좋습니다. 자, 자, 과연.
레디 액션!
한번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저쪽으로 달려가. Ready!
얼굴이 너무 귀엽잖아.
액션! 액션!
무섭게.
오. 자.
아, 저는 그 보통 이 근육이 장식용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이 힘이 얼마나 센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능하시다면
네. 네.
보관용인데.
호동 형님을 안고 다솜 씨를 뒤에 업고 앉았다 일어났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강호동 씨를 안고 다솜 씨를 업고 앉았다 일어났다요? 하체 나가요.
큰일 나요.
허리 나가.
저를 안아주시면
자, 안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하나, 둘, 셋.
자, 오, 자, 이 앉은 상태에서 다섯 명이 업어야 돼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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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자, 시작.
시작. 의자 빼. 와 와. 오!
하나, 둘,
우와!
와, 와.
우와. 아니 무슨 하체? 와, 와. Very good.
어?
효린이야, 만져보세요. 그냥 그냥 이, 이게 이 살인지 아니면 이게 돌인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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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꽉, 꽉.
엄마야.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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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엄마야.
진짜 무섭죠? 깜짝 놀랐죠?
아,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이게 살이야, 살이 아니에요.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어, 만져보라고. 어, 검증 들어가, 검증 들어가죠.
Oh yeah. Oh yeah.
어.
오.
자, 이제 마지막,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마지막 참가자.
근육 중에 상완 이두근과 전완근 사이에 그 사과를 놓고 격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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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액션 히어로들이 많이 보여주는 장면이죠. 보시죠.
어우, 아파요. 아파.